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김돌복이 언제 올라나?
근데 높은 확률로 무음이라서 안 받을 것 같은데.
네, 안 받아요.
대단하다.
아니 이거
<laughs> 아 씨발 저 대단하다 존나 웃기네.
맞구나 족복이.
야 이 씨발 새끼야.
야 이 족복아.
야 이 그지놈아.
캡틴님이 저렇게 심한 말하는 거 처음 보는 거 같아.
아니 근데 나한테 나한테 더 나쁜 말도 하던데.
아 템템버릇 나쁜 말은 제가 하겠습니다. 참으시죠.
맞아 언니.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 개새끼야!
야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 이 쌍놈의 새끼야!
늦었는데 마이크도 안 켜?
그러니까 이거 이거 사가지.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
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존경하지 않잖아.
존경 안 하잖아.
존경했으면 이랬겠냐고!
왜?
왜?
더 말해봐.
뭐 말해봐.
말해봐.
씨부려봐 이 자식아.
어, 씨부리바리 씨부리바리 씨부리바리.
뭐? 노쇼하는 거 그거 다 프레임이야? 그거 다 프레임이야? 이게 프레임이야!
나는 바보입니다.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이 새끼 머리 얻어맞았나 봐.
아직, 아직 잘 안 깼다.
자, 조복 씨 언제 들어오세요?
아, 네. 잠시만요. 이게 네.
잠시만요. 이지랄하지 말고. 네가 지금 우리한테 잠시를 얼마나 요구했는데.
정말 다 맞는 말씀이십니다만 그러면 또 잠시만 부탁드립니다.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비켜! 지금 내가 아싸, 진우님 저 에이스 아닌 것 같은데요.
몇 등인데?
설마 탈락했겠어?
저, 저, 저 뿡이 보는 중.
설마 떨어졌어요, 템템님? 아니죠? 아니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진우야.
오지마, 오지마.
진우. 아!
아니,
아, 진우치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아니 근데 이뽀야, 너 어떻게 여기까지 와 있어?
어, 진우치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너 안 그랬잖아.
몰라, 쿠파 하니까 사람들이 다 눕던데?
난 계속 이것만 하고 있었네.
음. 자 우선 그 순위 보고 평가전 내려치기 한 인원들 싹 다 검거할게요.
어, 참참씨.
잠깐만요, 템템버리님.
아니 참참치.
첫판이라 손이 덜 풀린 거야. 나 내려치기 아니야. 나 이거 에이스야. 나 에이스 맞아.
그치?
나 에이스 맞아라는 말이 존나 웃기네. 누가 에이스를 호소를 해.
에이스
나 에이스라고.
그 앵간치 다 비슷비슷한 거 같고.
근데 잘해 사람들. 음.
어.
그래? 응.
진우가 조금 더 잘하니까 뿡이가 먼저 뽑자.
아 뭐야?
내 엉덩이 봐봐. 이거 봐봐. 아 봐봐.
안녕.
아 엉덩이 가져.
아 수고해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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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엉덩이 까봐. 어.
자리 있나요? 자리 있나요?
얘들아 엉덩이 자랑 잠깐 멈춰볼까? 우리 팀 뽑자.
이거 보자.
가보자.
돈 벌자.
자, 비니야 너가 중요하다.
이건 기회야.
어? 너가 잘 들어와야 돼.
기회야.
이건 기회야.
화이팅!
삼 지금.
오케이. 아, 확인했다.
이건 기회야.
그리고 그 파란 색깔 껍데기 뜨면은 우리 팀 일 등인지 아닌지 체크하고 쏘셔야 돼요.
네.
네.
오도 확실한 거 봐라잉.
그럼 나 최근에 팀게임 대회도 나갔다.
예.
어.
예.
야, 우리 팀이구나. 아, 무지성으로 던지고 있었네. 어, 우리
우리가 파란 팀인가?
아, 파랑 팀.
우리 파랑.
아, 우리 파랑 팀, 파랑 팀.
어, 일 등 세이토키 뭐야? 아! 세이토키가 누구지?
우리 팀 아닌 것 같아.
꼬핑 꼬핑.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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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구라 미안해, 내가 밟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마음껏 밟고 가.
어, 설백 떨어졌다. 나이스.
나이스.
그거야 그거야.
나이스. 나도 떨어졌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비켜.
자, 우리 파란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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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파란 팀.
아, 육 등.
야, 저기.
야, 우리 중간이 든든한데.
야, 우리 허리 라인 든든한 거 봐라. 허리 라인.
허리가 좋다. 우리 우리 소두 우리 소두. 어, 우리 소두 소두 소두.
야, 원래 코어가 튼튼해야 다른 데도 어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거야.
미친 거 봐.
네, 살짝 무서워. 나 일 등 더 혼자서.
아니야, 성윤아.
아니야, 아니야, 너 일 등은 우리 전략이야.
우리가 뒤에서 아이템 계속 지원해준 거야 이 자식아.
아, 아 뒤에서 계속 이 등 삼 등 담궈주자.
어, 그거 알면서 그래 이놈이.
그럼 맞아. 음, 아마도.
이건 뭐야? 오.
길을 모르겠냐?
성윤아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소- 소리 듣고 반응했어. 소리 듣고 반응했어.
어, 어, 뭐야?
일단 이번이 피하는 거 확인했잖아.
뒤져.
얘들아, 내가 그래도 삼 등 하고 있다잉.
아니, 뭔지 몰라서 써봤는데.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머, 미안하다, 뿡이야.
앞으로 앞으로.
미안하다, 뿡아, 이게.
아.
어, 미안하다, 소영아. 아, 이게 눈이
어, 근데 지금 미안한 일이 너무 자주인데요.
소리만 들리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내가 이게 허리야.
야, 허리.
이게 허리야. 어?
어? 야.
조금 멀긴 하네, 사양이랑 루다가. 이게 어떻게.
아니 저 저.
아, 아, 아. 이게 비니님 아래는 좀 반성해야겠다 이게.
어, 순식간에 따라잡혀버렸어.
근데 템템아, 그렇다기엔 이번 판 너가 우리 아킬레스건 태클 걸지 않았냐?
발목 몇 번 지금.
어.
아, 뜯었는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 등 했잖아. 어쩌라고.
<laughs> 맞네. 아, 인정했다.
세 번 맞고 이뻐 언니한테 한 세 번 맞았어.
어, 미안하다, 사양아. 미안하다.
어, 나는 알아서 피해줘. 알아서 피해줘. 피하 식별이 안 되니까는.
어, 어,
어,
내 주변에 있으면 그냥 맞는다고.
이뻐한테선 멀어져야 돼.
집중합시다.
가보자 에도라. 에도라 화이팅.
파이팅! 뿡아 들어줘.
오케이.
가자.
김동현 실패. Let's go. 아이템 훔쳐간 새끼 나와.
나 번개 있어. 나 번개 있어. 나 번개 있어. 템 다 써. 템 다 써. 쓴다.
자자자자. 아니 말을 안 듣고 쓰면 왜 저 얘기하는
아무도 대회 얘기를 안 하잖아.
굳이 아끼고 있어.
기다려가 없잖아. 기다려가. 난 그냥 싸버려.
내 로켓이.
야, 일, 이, 삼, 사, 육.
이게 허리 꺾였나 본데.
허리 절단.
평소에 단련을 했었어야지. 어?
야, 우리 우리 팀끼리 그냥 한 판 이기고 도망가 버릴래? 우리 한 판 이기고 다른 게임 하러 가자 우리끼리.
가요 없어 진우.
아까 너구리가 뭐 뭐 가자 그랬지? 퍼킹 뭐 뭐라 그랬지?
Fuck you fuck you.
아 fuck you fuck you. Fuck you 몇시 몇시.
저보다 피치 비치가 형 좀 더 무서운데?
피치 비치.
피치 비치로 가자.
아 피치 비치 let's go.
몇 시에 있어 피치 비치? Where is Peach Beach?
어 이거
뭐야 이게 어디야?
어? 담원기아 저희 우주센터.
가자 북메이커.
어 진짜네.
가보자 분리.
어 가보자 북메이커.
아니 디플러스 기아가 왜 여기 있냐?
나 순위는 못 올려 그러면.
나 나 번개 있다. 나 번개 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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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고.
나 써도 돼? 배설하고 싶네.
아니 아니 안 꺼 죽어.
아직 안 돼? 어. 아, 나 아무것도 못 써서 십육 등이야.
나도 십오야 나도 십오.
그냥 써. 그냥 써.
아니야 저 정도면 써야 돼. 저 정도면 써야 돼.
오케이, 난 안 걸렸어.
꼴등은 안 된다. 꼴등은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케이.
이게 무슨 억까? 어 마지막에 어디가?
어 끝났구나.
아 일 등 불파리만 들고 있다 꼴등했네.
야 근데 우리 허리 우리 허리 시려.
거기에서 올라왔다 빈 연빈이님.
너무 못하겠어요. 이거 약간 많이 차이가 나네요.
야 우리
이게
우리 바닥에 갖다 박아도 이길 것 같은데.
한 명 정도 트레이드권 줘야겠는데.
그럼 비니야.
어 사양아 잘 가.
안돼, 나 여기가 좋아.
뿡아 어림없어.
그 제가 잠깐 저희 말 좀 하고 올게요.
네 장실 갔다 올게요.
눈꽃 보내자. 말만 많고 사실 어, 어, 어.
뭐 있어? 뭐 이 새끼야? 너보라 그래도 초반 내가 아이템 다 빼주잖아. 버리지 마라.
그거야 형 때문에 이겼다.
아, 그치, 그치.
아무래도 형 때문에 이겼지 아무래도.
잠시 후.
민준아 우리 같이 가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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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템라인을 바로.
아, 아 그러네. 아 너무라 그렇게 됐다. 너 다시 똘라인이야. 어.
아이고.
아무래도 넌 똘라인이다.
나는 템라인. 나는 템라인.
어. 현지가 오기로 했네 이게. 너구리 불쌍하다. 걔 이제 질 거 아니야 계속.
저기 진짜 지옥이야 지옥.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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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누가 힘들어 누가 힘들어.
전부 다 전부 다 싫어 전부 다 싫어.
아니 현지야 너도 오토바이 오, 오조쿠에 오조쿠.
우리 팀 조건이야.
이거 하면 템라인 들어갈 수 있어?
아 그럼 그럼 그럼. 넌 이미 나의 가족이란다.
근데 여기서 못하면 바로 퇴출이야.
멤버지.
여기서 갑자기 우리 팀이 진다.
어, 바로 누구야?
실력.
템라인 오디션이야?
어. 지금
이거 못하면 사람 아니지. 있는데 내 옆에 못한 사람이.
어?
잘하는데 못하는 사람.
맞아.
못하니까 교통사고나.
어 타지 말걸.
아이고. 아니 너구리 아니 너구리 때리는 거에
저 이 팀이에요.
소리요. 아니
미스터 우. 일 등이 들어갔어.
어?
어? 벌써?
괜찮아 괜찮아 삼 등 삼 등.
응, 나 이 등 나 이 등.
삼 등이야 이게.
아니다.
자, 눈 눈꽃 아구이뽀 저거 뭐야? 눈꽃 태양 일단 후타 빼.
그거는 이뽀 이뽀 전용이야. 그걸 왜 해?
원래 말라깽이들은 이런 삶을 살아본 적이 없을게.
어,
뭐야 일 등 누구야?
나 번개 있음. 나 번개 있음.
오케이 난 써도 됨. 오케이.
잠깐만 일 초만.
도쿄야 이쪽으로 갔다 올게요 이제. 아, 존나 길어. 그걸, 그걸 다 영창할 줄이야.
다 비켜!
아 이거 또 밟혔네.
아 오케이.
이럴 순 없.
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 이렇게 되면 범인이다.
싸늘하다.
아 이게 현지의 영합이 이렇게 강한가?
언니? 언니?
언니
아직 안 끝났잖아.
아무튼 어? 피 섞인 애들은 안 된다니까. 순혈, 어? 순혈로 가야지 이게.
왜 바퀴 같은 년.
나는 너불보다 잘했는데.
이건 또 뭔 맵이여?
아이스크림 맵.
아.
따라가다.
맛있어 보인다.
아 이거 나 그만 밀어봐, 그만 밀어봐.
<laughs> 미안 미안. 아 이게 내가 밀려고 미는 게 아니라 이게. 아 밀려고 미는 게 아니라 이게.
아유, 쏘리.
간다.
어? 아!
아니 왜 그 앞에?
아 로켓 어떤 새끼야?
아, 왜 거기에?
아까부터 나 계속 꼴등으로 만드는 거 이쁘다 왜 그래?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이번에만 왜 내 옆에 알짱거리는 거야?
주세요.
누가 자꾸 뿡이 허리 부셔요.
성윤이 허리를 지켜주세요.
왜 옆에 서지 마라.
우리 희망인데 성윤이가.
야 우리 팀 왜 다 뒤에 있냐?
아니
앞에가 다 빨간색이네?
야 바꾼 건 더블 체인지인데 왜 임나는 꽃핀이 각성했냐?
다들 거짓말이지?
아니 아니 바꾼 건 다른 사람인데 왜 쟤네가 각성?
잠깐만.
나 허리 터졌어.
아니 이게
야 진짜 미안한데 내가 치려는 의도가 아니라 그냥 난 가면 치이는 거거든. 니네가 니네가 너무 가벼운 탓이니까 내 옆에 오지 말아줘.
뭐야, 저 일, 이 등.
나도 일, 일 등.
어? 아니, 그건 십이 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십일이라 있는구나 이거를.
그거는 숫자를 잘못 읽으신 거죠?
아, 일, 일 등이 아니라. 아,
아, 네네네.
지금 좋아요.
좋아요. 저 지켜주세요.
나 이 등, 나 이 등.
아! 도망가, 도망가.
제발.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저 일 등 백, 어, 이뽀다. Hi.
저 삼 등? 저 이 등?
저 도망가! 안 때릴 거야.
도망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맞았어. 얘들아, 가줘.
예.
아.
갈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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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만해.
아니, 어떻게 일 등에서 십오 등이 될 수 있는데?
나이스! 야, 번개가 이게 앞에 있을수록 스턴이 길어?
네.
저 이 등 이거?
아니, 야, 근데 번개 맞으니까 어떻게 십일 등, 십삼 등이 돼? 우리 일, 이 등인데.
이게 번개가 앞에 있을수록 더 오래 걸, 오래 안 풀린대.
아,
번개 안 쓸게요.
오케이. 지금
자물쇠 걸게요.
빨간 거북이는 이뽀가 맞다는데 이거 거짓말이지, 이뽀야?
뭐가?
아니, 내가 일 등인데 빨간 거북이를 이뽀가 이 등인 상태에서 누를 리가 없잖아, 아무래도.
나 이...
그치.
내가 그랬나? 몰라?
내가 그랬나?
몰라, 나 템 있으면 일단 배설하고 보는 편이라.
아.
앞에 우리 팀이면 쓰지 말라고.
이번에 우리가 보내버릴 수 있지?
그치, 트레이드권 있어야지.
나 아니겠지.
찾으러 가야지. 잃어버린 가족.
아.
누군 계속 돈 벌고 누군 계속 돈 나가는데 취급도 이런 취급이 나와.
편지 살려.
제발 살려. 나는 잘못한 거 없다고. 너구리랑 너구리랑 점수 똑같다고.
찌찌 선배 반가웠어요.
나 일 등.
진우 담그기.
아파. 어, 어.
아, 왜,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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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하네, 이거.
아니, 뭐가, 아니, 아, 진짜 미안.
계속 잘하네, 이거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아, 진짜 미안. 무거워서 커브가 잘 안 돌아져.
아, 나 일 등인데 왜 그러냐고, 나한테.
아, 진짜 미안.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런 식으로 나오는
우리 팀은?
자, 저희 쪽에서 한 명을 방출할 건데 투표하겠습니다.
김뽕, 김뽕.
익명 투표인가요?
네네, 김뿡 씨 의견 내세요.
김뽕이요.
아, 김뿡이 뿡이 씨는 죄송한데 뿡이 씨는 안 돼요.
네, 의견 내세고요.
여기 그 네, 순해 부셔서 안 되고요.
순해 부셔서.
근데 솔직히 현지를 두 번 보내는 건 좀 너무 그렇고.
아, 근데 불쌍하게 더 불쌍하자. 현진 잘 가.
아직 짐 안 풀었잖아.
쌀게요. 짐 쌀, 짐 쌀게요.
선배님의 뜻이 그렇다고 합니다.
아, 현진님.
예.
한 명 상처받는 게 낫지, 두 명보다.
아, 나 보내기 싫었어. 아, 나 진짜 보내기 싫었는데 진짜 어떡해.
거짓말 치지 마. 보내고 싶었잖아.
아니 근데 현진님 진짜 잘해줬어.
현진이 잘했어.
그니까.
맞지 맞지.
어,
저기 가서 저 밝게 잘 살고.
하지마 제발 잘할게요.
찌찌 선배 반가웠어요.
찌찌 선배
얘들아 진짜 저쪽 팀 진짜 최악의 쓰레기 팀이었어.
인준아, 우리도 팀 킬 장난 아니었어. 너가 없으니까. 너가 오더를 해줘야 돼.
아니 진짜 와.
왜 한 명이 바뀌었는데 팀 킬이 이렇게 심한 거냐고.
이제 완전 완전 됐다 우리 팀.
아 다시 가족이 모여.
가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진짜 가족이다.
아, 가보자. 다시 이기자.
다시 시작이야.
자 올라가 올라가. 어.
김진우 구 등, 김진우 구 등, 김진우 구 등, 김진우 구 등.
뭔가의 껍질에 맞았어.
저 아닙니다.
껍질에 맞았어.
아.
등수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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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괜찮아.
네가 우리 팀을 다 죽인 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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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괜찮아.
네가 우리 팀을 다 죽인 거.
다 개구리가 돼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왜 내가? 저 의견 내도 될까요?
네네네네 말씀하세요.
이뽀님 혹시 쿠파 빼주실 수 있을까요?
동의합니다.
저도 그 살짝 동의합니다.
제가 이번
아니 이게 그, 그, 그 이뻐 누나가 그 버섯으로 이제 달리다가 다시 하위권 가서 다시 버섯으로 달리다가 이렇게 반복되니까
네.
거기서
자꾸 이제 밟힐 수밖에 없네.
아니 이뻐 누나가 체급으로 미는 거에 너무 익숙해가지고 그래.
나 어깨빵 지는 건 참을 수가 없어서.
쿠파 빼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 누가 좋은데?
말고 다른 거 좀 부탁드릴게요.
아 차라리 그러면 베이비 쿠파라도 이게 쿠파 주니어라도.
근데 여러분들 공평하게 둘 다 밟고 있긴 해요.
아무래도 저게 아무래도 저게 invisible something이라면?
안 밟아주세요. 안 밟아주세요.
저희 팀 몇 등이라고요? 저 번개 있는데 쓰면 안 되겠죠?
아, 아 상위권 우리야.
안돼 안돼 안돼.
상위권 우리야.
끝나 그 이거 먹고 죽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고 죽어야 돼. 어떻게
아, 삼 등 뺏겼다. 이제 써도 될 듯. 아 진우 근데 쇼크 왜 이렇게 잘하냐? 이 등일 때 날라가던데.
아 밥동 마카 했잖아.
아까부터 아까부터 격차가.
아니, 지리네.
이게 황배일 수도 있어.
맞아 맞아.
어.
오히려 이게 좋은 거지.
있어.
음.
난 파란 팀이다. 난 파란 팀이다.
넌 파란색이야. 너의 그 혈통을 잊지 마.
너무 헷갈리는 것이야.
어.
여러분 단지 팀 색깔일 뿐입니다. 단지 팀 색깔.
<laughs>
네, 누가 위험한 얘기했어.
버거덩. 어 뒤에 별 있다.
아 모구천 씨발.
어, 어 진우. 어 씨.
아.
아 또 또 밟고 가네 저기.
와
김진우 죽였어. 김진우 죽였어. 우리 one two three 우리 one two three 우리 one two three 우리 one two three. Three 뺏겼어. Three 뺏겼어. Three 뺏겼어.
나이스! 일, 이 등!
오.
나이스 아구이뽀.
좋았다. 근데 일 등 하는 거보다 사람을 밟는 게 더 쾌감이 있는데.
야 이 개년아!
어... 미니 쿠파 되니까 슴슴하네. 슴슴해.
아 미니 쿠파로 바꿨어? 아 진짜네. <laughs> 그러네. 고맙다 이뽀야.
방송하지 말고 게임해. 방송하지 말고 게임하라고.
슴슴하네.
지금 판당 오, 그 이거 라운드 그 오만 원이야.
방송하지 말고 게임해.
이 악물어 이 악물어.
넌 한 편 한 판도 안 졌잖아. 너보라 한 판 정도는.
맞긴 해.
간절하니까 이기고 있는 거야.
레전드 억까 당했어.
어. 성적 봐.
아쉬워요.
어, 아,
또 칠십일 점.
어.
와, 이 쓰레기 같은.
어.
아쉬워요.
어, 이게 말이 돼?
일단 사십 점 아래는 다 뻗치자.
마지막에 역전을 당하네.
나
이건 막판의 문제가 아니야. 그 전판. 패배로 이끈 거야.
다들 이게 맞긴 해. 너구리 말이.
아니면 하나 없다 진짜.
그 잘했으면. 음.
맞긴 해요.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냥 이뽀 누나 쿠파 다시 원할 수밖에 없어. 정신 못 차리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게 거기서 기강이 해이해졌나? 이뽀에 그걸 피해야 되는 걸 이제 안 해도 되니까?
아군도 아. 경계하라 약간 그런 느낌.
어, 아니 이게 제발 쿠파만은.
어디 갔나? 벌써 막 쿠파 부르고 있나?
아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왔다 왔다.
예.
뭐야 쿠파 해야 될 것 같다고?
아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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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어, 누나 이제 우리 팀 정신 못 차린 것 같으면 그냥 바로 쿠파 아무 말 없이 꺼내.
아 오케이 알겠어.
정신 못 차리면이야.
아 오케이 알겠어. 내가 사랑의 회초리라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끝까지 집중하는 거야?
가보자 얘들아.
잘 살아야 된다.
가보자.
야 저기 꼴찌가 삼십칠인데 우리 십구 점이 말이 돼?
어렵네 마리오 카트.
너무 어렵다.
음, 전 빠질게요. 잘 자요.
젠장 김성윤 이백 점을 했어야지.
왜 이백 점을 하지 못한 거야?
맞아.
나 마리오 카트 안 해.
우리 처음에 좋았는데 분명.
맞아 좋았잖아.
좋은 거 니네가 망쳤잖아 십구 점.
정말 이상하네.
저희 맞게 하나요?
뭐 맞게문에 이십이 점 십구 점 때리고.
저희 뭐 트레이드 한 명 요청하시나요 그러면?
한 명으로 될까 이게?
아니 계열 받는 게 루다 누나 때문에 연비리님 숨어있는 게 계열 받아 그냥.
근데 제 아래로 두세 명 있는 거 아세요?
와 계열 받네 그냥.
내 아래로 두세 명 있다고. 내 꼴찌가 아니라고.
Hi 나은이 hi요.
어 뭐야? 어, 저 화장실 화장실 갔다 왔는데 뭐임?
나은이도 살인 쿠파 맛 한번 봐야지.
근데 그거는 팀 아니어도 충분히 맛볼 수 있는 거라 괜찮을 듯.
그것도 그렇네.
달려가요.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고.
망했는데?
아레레레레레.
아 아니 내 옆에 붙지 말라고.
야, 그래도 나 좀 올라왔다.
눈꽃을 제물로 바쳐서 우리 허리 살아났어.
나 쿠파로 바꿀게 나도.
아니야,
아니야, 나 당하니까 이거 안 될 것 같아.
비보야.
김진우 뭔가 담궈졌는데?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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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궜어.
나이스.
꽃핀 언니 밟고.
개 무서워. 이거 저희 카트하고 있는 거 맞죠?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아,
아니 제 옆에 오면 안 되는데 이게.
아,
야, 이번에
아, 못 봤다 바나나를.
어, 어, 눈 아파. 어, 눈 아파. 어.
쿠파 충돌 이 회 후 십오, 십사 등까지 왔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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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요?
다시 들어가요.
아, 제발 장난치지 말라고.
다시 다시 미니 쿠파 갈까요?
아, 왜 그러는 건데?
나에겐 이게 진짜 게임인데.
점수는? 점수는?
제발.
어, 사 점 차이?
사 점 사 점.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많이 올랐다.
그 사 점이다.
사 점.
슈, 슈.
하는 거 떴다.
아, 망치.
아,
아, 망치 연속 두 대는 가잖아요.
아니 김진우 어디를 어디를 어떻게 쓰는 거야?
야, 저 일 등 뭐냐?
이 등을 했어요.
벌써 들어갔다고?
삼 등 지켜냈어요.
야, 근데 하위권에 빨간 팀 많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우리 들어오면 되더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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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하게 섞여 있는 것 같은데?
됐나 됐나?
근데 이거.
와, 역전!
아니야, 역전 아니야. 이제 막판.
아, 씨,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제발.
얘들아, 이번 판만 유지하면
가자, 파이팅.
가자!
부스터. 부스터.
파이팅! 초집중 모드 on. 달라지는 건 딱히 없음.
가서 템 하나 먹고.
아싸.
와, 지름표 뭐야, 김진우?
야, 진우는 그냥 이제 신경을 안 쓰고 있어.
일 등은 둘 다 마인드고.
어차피 천에 천이야.
근데 일 등 뿡인데?
일 등 물팔이 맞아요, 저.
Oh my god.
지켜줄 수 없어, 성윤이를.
아, 앞에서 템을 다 뺏겨.
먹었다.
똘복이 담궈주고.
떠야 돼.
항아리 맞아버렸어.
아, 나.
어, 벌써 끝이야?
어, 몇 등이지?
어?
아.
아.
아. 어. 어. 아.
아.
아, 이게.
아, 오 점 차이.
아니 김진우
아니, 육 점 차이.
아니 백팔 점은 좀. <laughs> 아니 저건.
아니 연빈이 이십사 점이었으면 이긴 거 아니야.
뭐래요? 아니 아 자꾸 깔려 죽어가지고.
마지막 승리였나 봐.
거기는 사람이 있어?
아니 앞에 가다가 깔려 죽어가지고.
너 나?
네, 죄송합니다.
잘 못하시더라고요.
와, 저 쌍년 말하는 거 봐. 죽여버릴까?
헤헤헤 다 졌다 그 뒤로. 나 이거 몇 장 뜯긴 거냐 잠깐만.
이렇게 하고 사십 장을 뜯겨.
난 꽃핀 언니한테.
아이고.
아 이거야 잘 먹게.
이뽀야.
어?
어, 나 저거
파란색이야?
어 뭔데?
어.
뭐지?
이건 보이잖아요, 근데. 다시 봐도 이게, 다시 봐도 이게, 와, 나 진짜, 진짜, 나 진짜, 와.
보이에요?
근데 나 미안해, 이뽀나. 근데 나 저때 방송인 거 잊었어, 진짜, 솔직히.
더 열받는 포인트는 그랬으면 이뽀가 일 등이라도 하지.
난 쿠파만 잡으면 앞에 내 팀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가. 그냥 사람이면 일단 쫓아가고 봐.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